무엇을 버리고 어떻게 떠날 것인가? 우리는 매일 많은 유혹에 흔들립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말처럼 어느새 세상의 유행에 휩쓸리고 유혹과 함께 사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유혹은 우리 마음속에 단단히 자리 잡은 물욕을 자극합니다. 남들보다 멋진 차를 갖고 싶고 큰 집을 갖고 싶고 고급 브랜드 옷을 입고 싶은, 그야말로 무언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 말입니다. 게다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생활을 하고 싶고 지위가 높은 사람이 되고 싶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원합니다. 하나라도 현실이 되면 거기서 만족할 것 같지만 마치 유혹이 사람을 조종하는 게 아닌가 할 만큼 더 가질 거야, 더 가질 거라고 라는 마음이 계속해서 생겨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가득 흘러넘치는 내 안의 욕심, 그 마음을 번뇌라 부릅니다. 또한 이런저런 다양한 유혹 안에 나를 꼼짝 못하게 묶어두고 있는 것도 번뇌이고요. 한마디로 자신의 번뇌가 빙글빙글 돌고 돌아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마음에 어느 정도 군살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군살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깊숙이 감춰져 있던 본래의 맑은 마음을 찾아 꺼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선의 수행이고, 꺼낸 마음을 일상생활에서 생생하게 살리는 것이 선의 가르침입니다. 이 책의 주제는 버린다와 멀어진다입니다. 선에서 말하는 무심은 마음을 없애버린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을 어디에도 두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아서 자유자재로 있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면 세상도 크게 달라 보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걸음을 옮깁니다. 지위나 명예가 있건 없건, 돈이 많건 적건 누구나 노화와 길동무가 되어 죽음이라는 최종 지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쁘게 버린다. 좋은 마음으로 버린 것은 좋은 것으로 다시 돌아온다. 신변정리라는 말에 왠지 모를 애잔함을 느끼는 사람이 적지 않은 듯합니다. 말로는 정리라 해도 심정적으로는 버리다와 동일하게 여기기 때문이겠죠. 오랜 시간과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내 것으로 만든 것들이다 보니 마치 나의 역사까지 버리는 것처럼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인데 이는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럼 버리지 말고 그냥 둘까? 어디에 둘까 하며 집안을 둘러보다 보면 여기저기 물건들이 넘치도록 많아서 마치 물건들의 집이 점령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장식품은 친하게 지냈던 누구누구 씨가 선물해준 거고 이 비싼 가방은 승진기념으로 내가 나에게 선물한 건데 어떻게 버려. 이러다가 결국 정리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물건들의 존재감에 압도되어 내 집인데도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것처럼 불편하게 지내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새해 소원을 빌러 절에 갔을 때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불전함에 시주합니까? 불전을 조용히 살짝 넣는 사람도 있고 툭 하고 던져넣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불전을 넣는 올바른 방법은 당당하고 씩씩하게 던져넣는 것입니다. 시주를 희사라고도 하는데 글자 그대로 기쁘게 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조용히 넣는 것은 손이 불전과 멀어지는 걸 주저하는 몸짓이며 아까워하는 마음이 겉으로 드러난 것이라 여겼습니다. 이 아까워하는 마음이 바로 집착입니다. 집착을 딱 끊어내기 위해 불전을 툭 던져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쁘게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불전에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었을 때 산 옷이 안 어울리고 어색해 보였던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있을 텐데요. 몇 년 동안 입지는 않았지만 꽤 비싸게 주고 산 옷이라고 마음에 쏙 들었던 옷이라고 위로하며 가지고 있는 옷이 누구에게나 한두 벌은 있을 것입니다. 일전에 만났던 여성분도 그랬습니다. 앞으로 입을 것 같진 않지만 어쩐지 아까워서 정리하지 못하고 있던 원피스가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결심을 하고 자기보다 젊은 지인에게 혹시 입을래요? 하며 주었는데 며칠 후 그 지인에게 메신저로 톡이 왔대요. 거기에는 예쁘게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원피스를 입고 한껏 웃으며 포즈를 취한 사진까지 있더랍니다. 그 사진을 보자마자 아까워했던 마음이 싹 사라지고 그렇게 행복한 마음이 들더래요. 옷장 안에 방치되어 있을 때 그 원피스는 살아있지 못했습니다. 죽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가서 쓰였기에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내 손에서 떠나보냈지만 무척이나 기쁜 마음이 듭니다. 웃는 얼굴로 감사하다는 말까지 들으니 내 얼굴에도 미소가 저절로 피어납니다. 기쁘게 버린 것은 이처럼 돌고 돌아 나에게 다른 모습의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쓰지 않는 것이 있다면 조금씩이라도 기쁘게 버려보면 어떨까요? 집안이 말끔히 정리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게 보일 것입니다. 과도한 마음의 체지방을 버린다. 몸에 쌓이는 과도한 체지방처럼 저는 마음에도 좋지 않은 것들이 과잉되어 쌓이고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아도는 마음의 체지방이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것은 돈일 수도 있고 갖고 싶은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의 역할, 사회, 조직에서 역할이나 업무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인생 중반기가 되면 내가 갖고 있던 것, 내 손에 들어온 것을 놓지 않으려는 생각이 더 강해집니다.
육체의 체지방은 검사나 수치로 잴 수 있지만 마음에 붙은 과도한 체지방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잴 수도 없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좋은 사람이고 싶은 마음을 버린다. 이 사람은 부르기만 하면 무조건 와. 머릿수 채우는 데는 딱이야 라고 할 때 혹시 내가 이 사람에 해당되진 않나요? 거절을 못하는 호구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툭 터놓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어깨에 힘주지 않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만 남기고 인간관계를 정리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초대를 받았을 때 가고 싶지 않다거나 다른 용무가 있다면 그저 이런 상황이 안 되네, 미안해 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런 일이 두어 번 있고 나면 이 사람은 바쁘던데 오라고 해도 못 올지도 몰라가 됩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적당한 거리가 생기면 마침내 호구 같은 사람에서 기쁘게 졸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부드럽게 할수록 좋습니다. 무리할 필요도 얼굴을 붉힐 필요도 없습니다. 고독을 내 편으로 한다. 고독과 고립을 비슷한 의미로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만 저는 이 둘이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고독이란 혼자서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반면 고립은 주변과의 관계성을 스스로 끊거나 타의로 끊겨서 아무와도 왕래하지 않고 외톨이가 되는 것입니다. 고독이란 말에서 부정적인 인상을 받는 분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혼자서 자신에 대해 생각하거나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거나 앞날을 계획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무척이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때때로 일부러 고독한 시간을 가진다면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혼자서 가만히 되돌아본다면 오늘의 실패가 내일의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공을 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되돌아보고 반성해야 거기서도 배울 점을 찾고 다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평소보다 삼십 분쯤 일찍 일어나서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추천합니다. 십 분 정도도 충분하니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꼭 좌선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생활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스스로 고립을 선택하지는 말 것. 인간에게 고독은 필요하지만 고립은 아닙니다. 고립은 피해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고립은 주변과의 관계성이 완전히 끊어진 상태입니다. 특히 본인 스스로 차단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 혼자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주변과의 관계 안에서 살게 된 존재입니다. 혼자서 밥을 먹는 것도 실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쌀의 생산자를 비롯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 애초부터 이 세상에서 고립은 불가능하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만나면 괴롭기만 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전혀 나쁜 일이 아닙니다. 나답게 살 수 없다면 그 사람과는 인연이 아닌 것이니 멀어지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과 인연을 끊을 필요는 없어요. 인간관계는 영 아니면 십이 아닙니다. 옛날 이야기에는 신선이 깊은 산속에서 은둔 생활을 하는 장면이 종종 나오는데 신선은 본인 스스로 고독한 삶을 선택한 것이지 고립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누군가 찾아오면 기쁘게 맞이합니다. 고립에서 멀어지고 고독한 시간은 가까이 합시다. 고독한 시간을 보낸 뒤 다시 사람들 틈으로 돌아갑시다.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지 깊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무 하나도 허투루 대하지 않는다. 사찰에서 버려지는 식재료가 거의 없습니다. 예컨대 무에 입힌 무청은 말려서 시래기를 만듭니다. 볶거나 국을 끓이는 데 쓰면 맛이 정말로 훌륭합니다. 이 외에도 일반적으로 잘 먹지 않거나 버려지는 채소의 자투리도 모두 말립니다. 이것들도 버섯이나 다시마와 함께 국물을 만들 때 넣을 수 있는데 깊은 맛이 정말로 일품입니다. 말린 채소 자투리를 활용하는 방법은 이외에도 아주 많습니다. 우리는 지구와 지구에 살고 있는 동식물 덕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위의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야 하며 부득이하게 지구의 자원을 사용할 때는 허투루 버리는 것 없이 모두 다 써야 합니다. 버려지는 식재료와 쓰레기 모두 줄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노력은 일 인 가구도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있는 절은 공간이 좀 있어서 그나마 조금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들을 모두 땅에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가 비료가 되어 새로운 생명을 낳는 토양이 되거든요. 작은 규모지만 큰 비용이 들지 않는 순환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요즘은 집집마다 여러 편리한 기계와 도구들이 많습니다. 예컨대 채소와 고기, 생선 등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냉장고가 있어서 아무 때나 꺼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처럼 편리함을 한번 경험하게 되면 불편했던 과거를 역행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냉장고와 청소기, 식기세척기, 로봇 청소기, 집안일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기계들을 사용해서 안 된다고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맡길 수 있는 부분은 기계에 맡겨도 괜찮습니다. 그렇더라도 싱크대를 깔끔하게 하거나 식탁과 책상을 정리정돈하는 등 아직은 사람의 손을 써야만 하는 부분이 여전히 많습니다. 그리고 기계가 아무리 진화해도 결코 할 수 없는 것은 감사하며 끝까지 다 쓴다는 마음가짐은 가질 수 없다는 점입니다. 기계로 할 수 없는 부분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해야 할 몫입니다. 마스노 순묘 저자의 버리는 기쁨 다시 찾은 행복이라는 책이었는데요. 참 마음이 편해지면서도 참고해서 좀 인생에 바로 적용할 것들을 많이 얻었어요. 살짝 애매했던 거는 제가 읽은 부분 중에 그러니까 얘는 언제 불러도 나오는 애야. 이게 좀 제가 맡고 있는 포지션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불러주는데도 잘 없고 그리고 뭐 약속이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혼자 지내니까 뭐 친구들이, 그러니까 친구들이라고 해봐야 뭐 직장 동료들이 만나자고 하면 저는 언제나 거의 그냥 가거든요. 근데 보통 저는 좀 맞춰주는 편이에요. 누가 먹고 싶은 거 있다고 하면 거기로 가고 그 메뉴도 같이 나눠 먹을 때 좀 고를 때 그냥 뭐 좀 뭐랄까요. 그러니까 상대방들이 다른 사람들이 고르게 하고 술도 이렇게 나눠서 마시잖아요. 와인 같은 것도 한 병 시켜서 같이 나눠, 나눠 마시고 하니까 이게 자주 이러면 힘들 것 같긴 해요. 근데 자주 있는 일은 아니고 가끔 만나니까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내가 맨날 하던 것만 하지 않고 새로운 걸 또 배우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의 삶의 양식, 뭐 하다못해 바에서도 뭐 주문하는 거 있잖아요. 음식 같은 거, 뭐 음료? 피클백이라는 걸 처음 마셔봤는데 이게 제머슨이라는 아이리시 위스키를 마신 다음에 피클 주스를 바로 마시는 거더라고요. 그거를 이번에 또 처음 배웠고 오락실 같은 데도 가면 혼자 가면 저는 하는 게 항상 똑같아요. 뭐 타임 크라이시스, 버블버블 뭐 이런 거 하는데 동료들, 그러니까 잘 놀 줄 아는 동료들이랑 가니까 네 명이서 하는 게임 같은 것도 처음 해보고 심슨 게임이 있더라고요.
단체로 안 갔으면 절대 몰랐을, 제가 하지 않았을 것들을 배우니까 신기했고, 어, 근데 책에서 하는 말은 뭐 매번 뭐 그런 거겠죠? 무조건 yes. 사실 노는 것도 이제 나이가 들수록 힘들더라고요. 솔직히 놀고 온 다음 날은 솔직히 되게 힘들고 일어나기도 힘들고, 그래서 좀 루틴이 좀 망가지는 게 있긴 해요. 다행히 그 다음 날에 스케줄이 싹 비어 있어서 괜찮긴 했는데, 고독과 고립에 관한 거는 되게 공감이 갔어요. 약간 외롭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죠. 특히 혼자 밥 먹을 때. 근데 <laughs> 거의 혼자 밥을 먹으니까 뭐 매번 그렇게 외롭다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 혼자 밥 먹을 때조차 혼자가 아니다. 이 쌀을 먹을 때는 이 쌀을 도정한 사람도 있을 거고 키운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요리를 해서 먹더라도 그 재료들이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게, 심지어 그 살 때 이제 마트에도 가잖아요. 그때 만났던 사람들도 있을 거고, 호주에는 이제 가게마다 경비원들이 한 명씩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가게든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슈퍼마켓을 가도 입구에 딱 경비원이 있는데, 경비하시는 분을 지나쳐서 이제 쇼핑을 하고 계산을 하고, 그 과정에서도 이제 그 쇼핑을 할 수 있게 그 시스템이 돼 있는 거잖아요. 내가 뭐 어디 막 직거래를 해가지고 산 것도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아, 참 인생은 신기하다. 마음가짐에 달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감사하려고 치면 감사할 게 넘쳐나는구나. 근데 좀 약간 외롭고 힘들고 부정적일 때는 내가 너무 지금 막 혼자만의 생각에 매몰된 게 아닌가. 이럴 때 좀 밝은 사람들을 만나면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인생이 언제 이만큼 살았지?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구나, 정말. 뭐 이거 당연한 진리인데도 가끔 정말 와닿는 날들이 있잖아요. 요즘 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울적하기도 한데 막 이것저것 만들고 해보려고도 하고, 그러니까 신나면서 우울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인생이 참 슬프게 생각하면 한없이 슬픈 거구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시간을 붙잡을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떤 순간에 내게 닥쳐왔을 때, 그러니까 뭐 즐겁게 노는 게 될 수도 있겠고, 그때 정말 진심을 다해서 집중을 해야겠다. 이 모든 것들이 추억이 되는 거더라고요. 막 십 년 전에 같이 놀던 친구들, 그때는 그게 추억이 될 줄 몰랐어요. 영원히 그렇게 놀 줄 알았고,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연락도 이제 안 되는 친구들도 있고, 한번 사는 인생 정말 깔끔하게 정리하고 그때그때 지금 내 인생에 필요치 않은 거는 정리를 하면서 그걸로 얻은 시간들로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고 내가 지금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에 집중할 수 있는 거. 그게 미니멀리즘의 장점인 것 같아요. minimalist 사사키 후미오 씨도 고민할 시간에 해보고 아니면 뭐 다시 되돌아가면 되고, 물건도 그러니까 너무 고민이 되는 게 있으면 일단 질러봐라. 그러고 정리하면 된다. 요즘 느끼는 게 고민하다가 뭔가 자꾸 사라지는 것들이 되게 아쉽더라고요. 여러분도 놓치지 않고 그 순간의 마음, 그러니까 뭔가를 원한다, 뭔가를 하고 싶다, 어디에 가고 싶다, 여행 같은 것도 그렇고 가고 싶다는 마음 자체도 영원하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뭔가를 더 경험할 수 있는 걸 놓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를 자꾸 내가 게으르게 생각하는 바람에 이제 진짜 조금 물건을 줄이고 경험을 극대화하는 게 뭔지, 왜 그런 게 소중한지 좀 와닿는 것 같아요. 호주에는 벌써, 그러니까 회사에서 벌써 크리스마스 파티 계획 다 나왔더라고요. 지금 팔월인데 십이월께 나왔잖아요. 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한 해가 다 가고 있고 내년에는 또 어떤 걸 계획하고 이뤄내볼까 부지런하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새해를 충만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또 이번 년에 쓸데없는 거를 싹 정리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도 또 들었어요. 이 책 제목 버리는 기쁨 다시 찾은 행복처럼 여러분도 버리고 기쁨을 얻고 그리고 행복을 다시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